내 이름은 김민준. 학교에서 제일 인기 많은 존잘이다.
우와, 세상에서 제일 잘생긴 민준이잖아.
시연아, 안녕?
민준아, 나랑 사귈래?
좋아. 우리 오늘부터 일 일이다.
꺄! 민준이가 내 마음을 받아줬어. 이제 나한테 관심이 생기겠지? 이제 민준이랑 같이 피자도 먹고 영화도 보면 나한테 프로포즈? 그럼 우리 이제 결혼? 꺄, 너무 설레. 다음날 민준이랑 피자도 먹고 영화도 보자고 약속해야지. 민준아, 우리 피자 먹으러 갈래?
오케이. 같이 피자집 가자.
응, 여기 거 피자 맛있다.
그러게 시연아. 다음 날도 이렇게 연애하고 싶어. 음놈놈놈.
민준아, 우리 집 가서 영화 볼래?
좋아, 재밌겠다. 헐, 뭐야. 여기가 영화관이야? 하다하다 너희 집에 영화관이 있다니. 정말 특이한걸.
아, 우리 아빠가 월세거든? 아빠가 돈 벌어서 지어준 거야. 그럼 같이 영화 보자.
헐, 시연아. 너희 집 영화 진짜 재밌었어. 앞으로도 영화 볼 때 너희 집 가서 보고 싶어.
나도 재밌었어, 민준아.
그럼 시연아, 난 이만 가볼게. 아씨, 영화 더럽게 재미없네. 저 여자는 안 되겠어. 내 취향이 아니라고. 다른 애 사귀어야지.
헐, 민준 오빠, 너무 잘생겼어요. 저랑 사귀어주시겠어요?
어, 서, 서아잖아? 이 여자 내 취향인걸. 사귀어야지. 그래, 서아야. 우리 이따가 아이스크림도 먹자.
깍! 민준 오빠가 내 고백을 받아줬어. 아이스크림이라니. 정말 신나는걸? 좋아요. 오빠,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요. 우선 나부터 먹고, 음뇸뇸뇸뇸. 와, 정말 달콤 시원해.
그럼 이제 나 한 입. 와, 진짜 맛있다. 서아야, 우리 이제 뭐 할까?
우리 캠핑하러 가요.
뭐야? 이 여자로 고르기 잘한 거 같은데? 아까 여자보단 낫다. 앞으로 얘랑 썸 타야지. 좋아. 서아야, 우리 캠핑 가자.
서아야, 오랜만에 캠핑 오니까 좋다.
아, 이게 다 민준 오빠 덕분이죠.
뭐야? 김민준, 지금 서아랑 바람 피는 거야? 마, 말도 안 돼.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우리 사이 좋았잖아.
안녕, 나는 천국에서 온 여신이야. 꼬마야, 뭐 때문에 우는 거니?
그게 사실 전 민준이랑 사귀는 사이인데 민준이가 딴 여자애랑 바람나서.
뭐? 뭐라고? 김민준 못된 녀석! 꼬마야, 걱정 마. 내가 스타일을 예쁘게 바꿔줄게. 수리수리 마수리 변해라, 얍.
와, 내가 이렇게 예뻐지다니. 감사합니다, 여신님.
그럼 복수 잘하고 오렴. 난 이만.
와, 여기 진짜 좋다. 그럼 마시멜로 먹어야지. 와, 마시멜로 진짜 맛있다.
시연아.
다. 당신은 누구야?
민준아, 왜? 네가 바람 피워놓고 내가 바람 피우는 건 안 되냐?
뭐야, 민준 오빠 바람둥이였던 거예요? 그럼 여태까지 바람둥이랑 사귀었던 거예요? 오빠 미워요. 다신 아는 척하지 마세요. 헤어져요.
서, 서아야 어디가? 가지 마. 야, 이시연, 너 때문에 차였잖아.
그게 왜 나 때문이야? 너 때문이지? 이 바람둥이야. 야, 가자 자기야. 여기 써봤자 어차피 못 써.
그래, 시연아, 빨리 가자. 여기서 봤자 못 써.
야, 이시연.